안녕하세요. 요청사항에 딱 맞는 결과를 보여드리는 부동산GPT 홍세기 팀장입니다. 오늘 함께 진행해 주실 부동산GPT 김태정 과장님 그리고 김미정 아나운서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정씨, 저희가 구독자분들의 집을 찾아드리는 프로그램이잖아요. 미정씨는 나중에 어떤 집에서 살고 싶으세요?
저는 좀 결혼을 하게 되면 로망이 하나 있는데 단독주택이나 타운하우스에 좀 살아보고 싶다라는
오.
음.
그런 생각이 있거든요. 어, 지금은 뭐 일 때문에 복잡한 서울에서 어쩔 수 없이 좀 살고 있긴 한데 좀 한산한 곳에서 우리 가족들이랑 함께 추억을 쌓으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또 요즘은 학군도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학교도 가까운 곳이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드네요.
맞죠.
네, 그래서 오늘 알려줘 지피티에서 준비했습니다. 고양시 덕양구에 위치한 삼송지구에 들어가는 힐스테이트 삼송 더 카운티라는 타운하우스입니다. 오늘 힐스테이트 삼송 더 카운티를 소개해 주실 최세아 부장님 모셨거든요.
네.
오.
네, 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부장님.
최세아입니다. 우리 힐스테이트 삼송 더카운티는 그 고양시 덕양구 신원동 일원에 백 퍼센트 단독주택으로 스물한 개 동으로, 어, 총 백일곱 개의 호실로 지금 현재 이루어져 있어요. 일 층부터 사 층 사이에 다락형 구조와 테라스가 있으면 세대별 주차가 다 될 수 있는 꿈과 희망을 가지고 살 수 있는 아주 아름다운 곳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기존에 있는 블록형 단독주택과는 차별화되면서도 도심 속에 위치하기 때문에 가장 장점인 게 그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방금 부장님께서 말씀하셨던 부분 중에 기존에 공급되었던 단독주택과는 다르게 좀 생활 인프라가 갖춰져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기존에 있는 이제 블록형 단독주택 같은 경우에는 정치적인 부분들에 있어서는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지만 저희가 특징인 게 중심 상업지구 인프라 내에 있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뭐 아파트에 탈을 쓴 타운하우스랄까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알기로 이 근처에 이제 뭐 스타필드나 이케아, 롯데몰 이런 이제 대형 상권들이 준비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진짜 뭐 도보로든 차량 이용하시면 주변에 없는 게 없이 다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저도 이 모델하우스 오면서 좀 살펴보니까 골프장도 주변에 여러 곳 보이더라고요.
어,
우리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도 좀 안성맞춤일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 자연환경도 조성이 잘 돼 있고요. 인근에 공릉천과 오금천이 상선지구를 둘러싸고 있어서 자연 친환경적인 단독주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자연환경과 인프라의 두 마리 토끼를 모두 다 잡은 힐스테이트 삼송 더 카운티. 저도 이제 점점 궁금해지는데 현장으로 좀 나가서 직접 둘러보면서 얘기 더 해볼까요?
좋아요. 가보시죠.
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힐스테이트 삼송 더 카운티
네, 팔십사 에이 타입 둘러보도록 할 텐데요. 자, 들어가기 전에 저 여기 너무 놀랐습니다.
위에 쳐다보는데 제가 목이 아파가지고 목
지금 여기 다 담기나요, 이게 화면에?
안 담기는 것 같아요. 그쵸?
아니, 저는 너무 놀란 게, 아, 제가 마치 건물주가 된 줄 알았다.
이거 하나 가지시면 건물주 되시는 거죠.
그러니까요. 아니, 여러분, 힐-, 삼송 더 카운티 들어오시면 건물주 바로 되시는 겁니다.
<laughs> 부럽습니다.
정말 웅장하고 집 자체가 너무 예쁘고, 어, 너무 좋은데요?
여기서부터 주차 공간이 시작되는 것 같아요.
음.
어, 지금 차도 한, 예, 여기 한 대, 두 대, 세 대까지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넉넉하다. 네. 이런 타운하우스 같은 데 가면 현관 앞에 정도만 있는 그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이곳 같은 경우는 뒤쪽까지 지금 공간이 있어서 손님분들 오셔도 굉장히 좀 넓게 주차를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맞아요.
어, 이건 우리 과장님의 로망 아닌가요?
아, 미국 영화들 많이 보시는지 모르겠는데 남자들이 또 이런 거 해서 차수리하고 그러잖아요.
<laughs> 아, 멋있다.
제 고-, 로망 대신 이뤄줄 저희 구독자분 찾습니다.
<laughs> 이렇게 저희가 현관 뒤쪽 보시면요, 넓게 작업 공간, 그러니까 창고 겸 이런 작업 공간들이 좀 마련되어 있는데, 아내분들한테 좀 집에서 좀 먼지 날리는 작업하면 혼나는 경우 많으시잖아요.
그쵸. 혼나서 이제 여기 앞으로 이제 쫓겨나는 거죠.
네. 그런데 여기 현관 나와서 마음 편하게 어, 나의 공간, 나만의 작업 공간으로 꾸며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안쪽으로 이제 들어가 보실게요.
네, 이제 내부도 이동해 볼게요.
어, 입구에 일단 신발장 또 준비되어 있고요.
우와, 천장 끝까지 좀 설계되어 있어서 많은 양의 신발 수납 가능할 것 같고, 삼, 사인 가구 신발도 충분히 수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약간 모자랄 것 같은데. 그래서 여기 안쪽에 보니까, 예, 또 신발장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그런, 아, 네. 어, 아, 실내 계단 밑에 공간도 이렇게나 센스 있게 활용을 했네요. 이제 현관 둘러봤고요.
자,
이제 올라가 볼까요?
네. 아, 계단도 우드톤으로 되어 있어서, 예, 집 자체 분위기가 되게 따뜻하네요.
어, 세련됩니다. 네. 옆에 안전 난간도 굉장히 튼튼한 것 같아요.
어, 올라오자마자
이렇게 수납 공간까지. 삼송 더 카운티가 전반적으로 보니까 자투리 공간을 잘 활용하는 것 같아요.
주방 공간 준비되어 있는데, 아, 역시 이 타운하우스에서만 느낄 수 있는 다이닝 룸 너무 좋습니다.
네. 와. 아니, 여기만 봐도 지금 아메리카, 미국 온 거 같지 않습니까?
예, 맞아요.
네. 아니, 뒤쪽 보니까 수납 공간도 꽤 넉넉하고.
어, 위에도 다 수납이에요.
네. 그리고 뒤쪽 보시면 주방에 또 발코니가 연결되어 있어요. 네.
오,
우리 환기 문제, 주부님들 예민해 하시잖아요. 걱정 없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반대편으로 거실 창이랑 맞통풍도 가능한 구조네요.
맞아요. 주방 안쪽 좀 둘러보니까요, 싱크 수전도 굉장히 넓게 나와 있네요.
어, 싱크볼도 넓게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바깥 조망 보시면서 좀 설거지도 하시고 환기시키기도 좋게 설계가 또 창문이 또 잘 되어 있고요. 상판은 고급스럽게 엔지니어드 스톤도 설계가 되어 있네요.
아, 이 창문으로 아이들이 들어오는 게 딱 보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우리 아이들 이제 하교 하나 아니면 등교 잘 하나, 그쵸?
네, 네, 아, 또 여기서 인사 한번 해주고, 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좋네요.
이런 거. 그리고 여기도 뭐가 또 있습니다. 아, 여기 이제 세탁 공간.
와.
세탁 공간이 또 준비가 돼 있고 수납장 하나 놓으셔서 세제랑 이런 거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이게 동선이 너무 좀 센스 있다고 느낀 게 주부님들 이렇게 주방에서 이렇게 또 가서 세-, 빨래도 하셔야 되고 바쁘잖아요.
맞아요.
이렇게 한 번에 이동하실 수 있게 굉장히 편리하게 설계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지난번에도 저희가 말씀드렸는데 요즘 트렌드가 이제 주방이랑 이 거실이 분리되어 있는 이 트렌드 또 여기도 놓치지 않고 준비하신 것 같아요.
네. 음. 네.
저 이제 앞서 또 거실 쪽 반대쪽으로 넘어가 볼 텐데 그 전에 또 약간 호텔식으로 해서, 그렇죠.
와, 건식 구조의 호, 네, 그쵸?
그리고 안쪽에는 이제 샤워 공간은 없지만 아, 볼일 보실 수 있는 또 이렇게 간이 화장실 준비되어 있는데 위쪽으로 또 수납장이 조그맣게 준비되어 있어요.
와, 정말. 거실로 가볼 텐데,
어, 거실, 오, 오, 엄청 깊네요.
와,
어, 그리고 저는 무엇보다 이 창이
넓은 통창으로 우리 바깥 조망 충분히 감상하실 수 있고요.
일조량 기대되고요.
아, 좋습니다.
환기도 기대됩니다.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천장 보니까 또 우물형으로 설계가 되어 있네요. 좀 더 높아 보이는 것 같지 않아요?
어, 맞아요.
네.
여기 이 점 사 미터 우물천장 높이라고 합니다.
이게 사실 일반 아파트가 아니고 이런 타운하우스 오시면 좀 천장고가 좀 낮아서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여기는 이 점 사 미터니까 충분히 일반 아파트와 네, 동일하게 넉넉하게 공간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어, 네, 여기는 이제 삼 층입니다. 이쪽 방부터 한번 살펴보실게요.
이 층에는 전부 방이 구성되어 있네요.
어, 그런 것 같아요. 방이 세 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음, 네.
여기는 이제 자녀분 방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네, 아, 창도 또 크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너무 아늑하다.
이쪽 편에는 이제 붙박이장, 슬라이딩장으로 준비되어 있어서 어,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니, 꽤 크고 깊이도 깊어요.
네, 맞아요.
그쵸? 침구도 넉넉하게 넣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에어컨도 준비되어 있고, 어, 이번 작은 방 가기 전에 이제 이 층이랑 똑같이 여기 호텔형 수전 준비되어 있고, 예.
네. 네. 네, 건식용 세면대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안쪽에는 욕조랑 가변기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욕조에서 반신욕 즐기셔도 좋을 것 같네요.
오, 두 번째 작은 방도 사이즈 넉넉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어, 침대 하나, 옷장 하나, 여기 책상까지 해서 어, 사이즈 넉넉하게 나올 것 같고요.
네.
여기도 창문 크게 준비되어 있어서 진짜 여기 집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이렇게 창이 다 크게 나와 있어서 환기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좀 복도를 따라서 이동하면 안방이 보일 텐데요. 여기가 바로 안방입니다.
오,
헉, 부부침대 놔두고도 꽤 여유 공간들이 넓네요.
화장대 설치하실 수 있는 공간과 그리고 이쪽에는 또 옷장이 준비가 돼 있어서 옷 수납하시는데 저쪽에도 또 드레스룸이 있네요.
네. 음. 네. 아, 잠시만요. 드레스룸만 있어도 충분한데 또 옷장 수납할 수 있는 공간까지 따로 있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전 너무 좋은 게 이 <laughs> 드레스룸이 또 바깥에 발코니랑 또 연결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환기가 굉장히 잘 될 것 같고요.
그니까요.
여기는 지금 부부욕실인데 저희가 이곳에 화장실만 지금 세 군데나 있습니다.
어, 맞아요. 세 번째네요.
네. 첫 번째로 이 층에는 그 간이 화장실 복도에 있던, 그리고 두 번째는 삼 층에 이 자녀방 쪽에 있던 그 욕조가 있는, 네, 그 화장실이고, 지금 세 번째는 부부욕실이 있는데 여기 샤워부스가 있네요.
맞습니다. 욕조랑 좌변기까지. 예. 근데 여기는 두 분 들어오셔도 충분히 사이즈 같아요.
왜 이렇게 커요?
어, 지난번에는 좀 좁았었는데 여기는 두 분 들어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아니 저 사실 보통 부부욕실 가면 샤워부스 성인 남성 한 분 겨우 서시잖아요.
맞습니다.
네. 근데 여기는 꽤 넓어서 우리 자녀분들 씻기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제 사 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와!
와, 대박.
아니 이런 공간이 또 있네.
아니, 저 진짜 당장 계약서 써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아니, 저 나만의 이런 운동 공간, 헬스룸 있는 거 너무 꿈이었거든요.
필라테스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너무 좋은데요?
이 정도 사이즈면.
와, 여기 무게 치시는 곳 아니에요?
아, 맞아요. 아, 바벨이 좀 없는 게 아쉬운데, 아, 여기 근데 사이즈가 층고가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와. 네, 괜찮아요.
예, 여기서 이제 남성분들 벤치프레스도 좀 하시고.
저 그리고 아이디어 생각났어요. 여기 헬스룸도 좋지만 빔 프로젝터 놔두고 영화관을 꾸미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나만의 영화관.
아, 누워서?
네, 소파 놔두고 나만의 미니, 나만의 씨지비.
아, 너무 좋네요. 아.
<laughs> 너무 좋지 않나요?
자, 요즘에 아파트에 이렇게 영화관 준비되어 있는 데도 있는데 여긴 그럴 필요 없습니다. 집안에 나만의 영화관.
맞아요. 나, 내가 언제든지 보고 싶을 때 오셔서 팝콘 먹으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바깥에도 공간이 있는데 한번 나가볼까요?
아, 맞아요. <laughs> 어, 여긴 뭔가요?
우와. 헉!
아, 저 알아요.
이거 네.
이거 가평에 있는.
아니야, 잠시만. 저는 오성급 호텔 가면 이런 자쿠지가 있거든요.
아, 그래요?
이런 남산의 모 호텔에 가면 이런 고급스러운 풀장이 있어요. 개인 풀장. 네.
아, 역시 제가 좀 못 살아서.
<laughs> 네, 아, 근데 여기서 가평도 분위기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아, 제가 이거 보고 말씀드린 거예요.
아, 여기 안 되죠.
호텔에서는 이 바베큐 파티 안 되잖아요.
취사 안 되죠. 취사 안 되죠.
그니까요. 그래서 저는 이 밖에서 고기 구워 먹는 거 좋아하기 때문에 여기 오신 분들 제가 특별히
어, 맛있겠다.
꼬치 하나씩 제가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아직 덜 익은 것 같은데?
아, 아직 덜 익었어요.
네. 아니 진짜 사실 우리 자녀 키우시는 분들 뭐 밖에 나가서 외식도 좋지만 또 우리 가족들 우리만의 추억을 쌓는 것도 굉장히 소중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여기서 너무 재밌게 노실 수 있을 것 같고 또 친구분들 초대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인싸 되는 거죠. 예, 좋습니다.
워낙 넓어서 네, 여러분들 막 많이 많이 데리고 오셔도 될 것 같고.
아, 진짜로 저기 풀장, 예, 풀장만 치우면 여기 한 열여섯 명 앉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어떻게 계약하시는 건가요?
계약 오늘 지금 당장 도장 찍어야 될 것 같은데 도장 찍으려면 내려가 봐야겠죠?
아, 이렇게 알겠습니다.
네.
가보시죠.
네, 오늘 이렇게 힐스테이트 삼송 더 카운티를 다녀와 봤는데요. 두 분은 오늘 어떻게 보셨나요?
어우, 네, 저는 지금 당장 도-, 계약 도장을 찍고 싶을 정도로 <laughs> 한 번쯤은 너무나 살아보고 싶은 주택이었던 것 같은데요. 이 누구나 꿈꾸는 타운하우스에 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화목한 가정을 이룰 수 있는 그런 로망을 실현시켜준 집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아, 맞습니다. 아, 아까 보셨다시피 진짜 이 층에서 저희가 주방에서 이제 아이들 들어오는 거 나가는 거 이렇게 인사해 줄 수 있는 그런 주방 정말 인상적이었고, 이제 무엇보다도 꼭대기에 루프탑, 테라스, 제가 또 고기 구워 먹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진짜 정말 저도 여기 한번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봤습니다.
아, <laughs> 네.
네, 저도 많은 현장들을 봐왔는데 여기는 로얄층 그리고 로얄 호실 이런 게 별로 의미가 없을 정도로 단지 자체가 로얄이다 보니까 입주한다면 정말 남들이 부러워하는 단지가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부장님, 제가 발빠르게 남들보다 빠르게 계약을 해보고 싶은데 계약하고 싶으면 바로 할 수 있는 건가요?
지금 뭐 계약하고 싶다 그래서 바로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일단 자세한 상담은 저희 세아세아 최세아 부장한테 <laughs> 연락을 주시면은 정확한 안내와 상담을 진행해서 계약을 진행하실 수 있도록 피드백을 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는 구독자분들께서 이미 저희 최세아 부장님 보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정말 상담 친절하고 정확하게 잘 알려주시니까 한번 상담 받아보시는 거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
네. 네, 세아세아 최세아 부장님 많이 찾아주시고요. 그리고 저희 부동산 지피티에서만 단독으로 드리는 특별 혜택이 있죠.
뭔가요?
네, 바로 부동산 지피티에서 상담 후 계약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저희가 백화점 상품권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
추가 혜택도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상품 지급은 저희 항상 말씀드리는 우측 상단의 대표번호 또는 아래에 저희 사전 접수 링크 통해서 접수해 주시면 상담과 함께 좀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린 힐스테이트 삼송 더 카운티에 대해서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더 좋은 현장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저희는 다음 시간에도 발빠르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부동산 지피티였습니다. 감사합니다.